네, 안녕하세요. 네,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 어, 이제 수요일 아침, 수요일 아침이고요. 예, 오늘도, 어, 오늘 있는 프로토 대상 경기들 가지고, 어, 프로토 예상해드리겠습니다. 새벽에 챔스, 아, 이거 막 어마어마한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어, 정말 역배가 터져 나오는 그런 경기인데, 앞으로 남은 여섯, 여덟 경기가 완전 정배로 나와야 뭐 한 서너 명 정도가 일 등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 그래서 조금, 어, 어려운 그런 회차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경기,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칠십오 회차 오늘의 프로토 말씀드릴 거고요. 케이비오 경기, 어, 마찬가지로 기아 키움 경기, 그 다음에 한화 케이티, 그 다음 K리그 원 경기는 예, 수원 삼성 대 포항스틸 경기, 어, K리그 투 경기는 서울 이랜드 충남 아산, 그 다음에 엠엘비 한 경기는 토론토 대 템파베이 경기, 이렇게 다섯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자, 요거는 제가 이제 어저께 이거 화요일 날, 아, 제가 멤버십 분들께, 음, 세 폴더 주력으로 말씀드린 거, 그, 보내드린 거 들어온 거고요. 어, 로마패, 오사수나, 템파베이 언더 언더. 그 다음에 이건 어저께 거, 롯데 에스에스지 오바, 그 다음에 수원 상무 승, 그 다음에 제주, 대구, 패, 이렇게 해서, 어, 이틀 연속 제가 그래도 멤버십 분들께는 주력으로 때려드린 거, 어, 들어왔다고 목요일에 한 번씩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도 뭐 조금 뭐 자신감을 갖고 예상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처음 기아, 기아 키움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아 선발이 지금 놀린 선수, 키움이 지금 요키시, 어, 외국인 선수들, 어, 선발 대결이고요. 예, 요키시 선수 보시면은 뭐 항상 잘 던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일자별 직전 경기에서도 예, 구월 달에 들어와서도 뭐 한 번은 칠 이닝, 육 이닝 무실점, 한 번은 칠 이닝 일 실점 하면서 승리가 되지 못했고, 어, 팔월 달 마지막에 두 번 정도 안 좋았던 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좋아졌던 흐름으로 바꿔놨는데, 단지 이제 문제가 기아전에 조금 안 좋아졌다는 점. 기아전에 한 번 보면은 육 이닝 동안 오 실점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정상적으로, 어, 또 뭐 칠 이닝 일 실점하고, 또 이제 오 이닝 또 이 실점하고, 그래서 기아전에는 이렇게 보면은 또 이게 사 이닝 육 실점하고, 아, 기아전에는 그렇게 평균적으로 한 번 빼놓고는, 어, 좋은 모습은 아니다. 자, 기아전 보시면 네 경기에서 일 승은 있지만 이 패가 있고, 예, 방어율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오 점 이사. 그래서 기아전에는 조금 어려움을 겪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놀린 선수 보시면은 직전 경기에서 어, 승리수가 됐고, 또 뭐 조금씩 조금씩 좀 좋은 모습, 어, 키움전에서는 뭐 가장 좋았던 모습, 패했지만, 어, 칠 이닝 일 실점하는 모습, 어, 평균적 자책점은 일 점 일 점이고, 어, 실점은 사십 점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일 점 이구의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자별 기록 보시면은 구월달 지금 두 번 다 승리수가 됐습니다. 육 이닝 오 점 이 이닝, 거의 육 이닝, 거의 육 이닝 정도에 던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뭐 이 점, 삼 점, 일 점, 일 점 이렇게 주고 점수는 좀 주고 있는 그런 모습. 음, 그래서 지금 요키시 선수나 뭐 놀린 선수나 뭐 충분히 자기 몫은 해줄 수 있는 그런 타입의 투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요키시 선수의 그런 기아전에 대한 그런 안 좋은 흐름, 또 그 다음에 놀린 선수가 최근 조금씩 적응해 나가는 흐름을 봤을 때, 아, 충분히 홈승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경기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일 점 구공, 뭐 배당이 지금 역배인데, 그래서 일단, 어, 홈승, 어, 역배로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언더오버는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키움이나 기아나, 어, 어저께 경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키움은, 어, 최선의 점수가 사, 오 점인 것 같습니다. 또 기아도 마찬가지고 뭐 좋았던 흐름이, 어, 키움의 그런 어저께 안우진을 만나서 좀 꺾였고, 오늘도 요키시 만나서, 어, 뭐 점수를 이렇게 많이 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팔 점 오가 라인 잡혀 있는데, 어, 언더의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이렇게 보여서 홈승과 언더 한번 예상을 드리고요. 한화 케이티전. 음, 한화는 지금 페냐 선수 선발이고 케이티는 예, 어, 데스파이네 선수 선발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페냐, 데스파이네 여기도 외국인 선수 맞대결. 어, 배당도 지금 첫 번째 제가 예상해드린 거 비슷한데, 그래서 이 경기는, 어, 페냐 선수의 그런 최근 흐름이, 어, 데스파이네보다 낫습니다. 지금, 어, 데스파이네는 직전 경기에서도 뭐 두드려 맞았고요. 또 한화전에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한화전에서 이 패가 있고 또 구, 어, 평균 자책점 구 점 육사로 한화전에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좀 페냐 선수를 보시면은, 어, 키움전에, 아, 케이티전에 두 경기 나와서 비록 패전이지만 일 점 육사 좋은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 어, 일자별에서도, 어, 구월달, 구월 팔일날, 또 팔월달부터 뭐 점점 좋아지고 시작해가지고 구월 팔일 두산전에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 첫 번째 경기와 마찬가지로, 어, 충분히 한화의 그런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화 홈승 예상하고, 어, 언오버 게임은 오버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야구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 이제 축구, 어, 수원 삼성 대 포항스틸 경기.
어, 수원 삼성이 최근에 흐름 자체가 어, 공격적인 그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시면은 인천과 삼 대 삼 무승부, 또 울산에게 뭐 원정에서 패했지만 또 서울에게 원정에서 삼 대 일 승리, 또 제주에게 이 대 일 승리, 이렇게 뭐 좀 골을 많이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음, 포항 같은 경우 뭐 동해안 더비에서 직전에 어, 극장골을 기록하면서 울산에게 이 대 일 승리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다음 또 원정에서 또 수원의 에프씨에게 일 대로 지고 또 전북현대에게 무승부. 자, 그래서 이 경기를 일단은 수원과 포항의 그런 상대 전적을 보시면은, 어, 수원이, 어, 일 승 삼 무 일 패 거의 뭐 백충세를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좀 무승부가 좀 보이는 경기인데, 지금 배당이 지금 국내 배당은 지금 포항스틸이 정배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해외 배당 보시면은 지금 삼십구 점 일 퍼센트, 해외 배당은 지금 삼십구 점 일 퍼센트로 지금 수원 삼성이 정배를 얻어, 얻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저는 제가 생각한 것도 수원 삼성이 정배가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핸승, 네, 승패는 핸승을 주로 보고, 어, 무-, 배당 무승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핸승, 무승부, 그 다음에, 어, 두 팀 최근에 뭐 점수가, 어, 어쨌든 많이 나고 있습니다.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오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서울 이랜드 대 충남 아산 경기. 예, 충남 아산 대 서울 이랜드 경기. 어, 서울 이랜드가 뭐 가리늦게, 어, 말 그대로 다 늦어서 지금 보면은 뭐 최근에 좀 흐름이 좋습니다. 지금 뭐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홈에서, 어, 이 대 일, 이 대 일 두 번 승리, 그 다음에 원정에서 김포에 삼 대 영. 그래서 뭐 마지막에 좀 스퍼트를 내고 있고요. 지금 충남 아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지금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이 승 이 무 일 패. 그래도 뭐 역시 뭐 어느 정도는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원정에서도 뭐 전남에게 삼 대 일 승리했고 안산에게 이 대 일 무승부, 또 계속해서 좀 점수를 내주면서, 어, 좀 게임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상대 전적에서 재밌는 게 영 대 영 무승부가 세 번이나 있습니다. 영 대 영 무승부가. 무승부가 그냥 무승부가 아니고 영 대 영 무승부가 세 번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번은 충남 아산이, 어, 이 대 일, 삼 대 일로 이렇게 경기, 이긴 경기가 있는데, 최근의 흐름은 서울 이랜드가 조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 서울 이랜드 쪽으로 조금, 어, 좀 치우쳐 보이는 그런 경기인데, 어, 충남 아산의 경기력도, 어, 최근에 그래서 무시를 못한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어, 두 팀 영 대 영 무승부가 있는 상황. 그래서 뭐 최근에 점수가 많이 났다 해서, 어, 오버 쪽으로 흐르는 게 아니고 두 팀의 그런 상생 관계상 아마 영 대 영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드리고, 어, 언오버 게임은 제가 언더, 언더 쪽에 한번 힘을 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요 두 개 합쳐서 저는 무승부, 무승부를 한번 가보고 싶고요. 아니면 뭐 무승부, 햄무 이렇게 한번 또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다음 이제 삼백이십일 번 경기, 예, 토론토 대 템파베이 경기. 지금 템파베이가, 어, 토론토에게, 어, 지금 일 승 일 패를 거뒀고요. 한 번씩 경기를 나눠 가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이제 세 번째 대결인데, 음, 지금 점수가 두 팀 합쳐서 뭐 육 점, 오 점 이렇게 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스프링, 어, 선발 투수가 스트리플링하고, 어, 라스무센, 뭐, 어, 두 팀에서 가장 그래도, 어, 최근에 흐름이 좋은 투수들이 나왔고요. 어, 스트리플링 같은 경우는, 어, 삼 점 공삼, 어, 평균 자책점, 그 다음 라스무센은 이 점 오칠. 그래서 라스무센이 더, 어, 좋은 모습. 음, 그 다음에 스트리플링이 지금 뭐 이닝수가 사 점 공사밖에 안 되지만 이거는 이제 평균 이닝이기 때문에, 어, 최근에 이닝수가 좀 많이 늘어났고요. 어, 피안타는, 어, 스트리플링이 좀 더 낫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지금 일 승 일 패를 거둔 상황에서, 어, 라스무센과 스트리플링이라면은 어느 정도 투수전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한 육 이닝 정도까지는, 어, 투수전이 예상이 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은 언더가 좀 유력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토론토 같은 경우 뭐 육 이닝 이후에 그런 일 차전에서도 봤듯이 역전시킬 수 있는 힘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음, 해외 배당도 지금 일 점 팔삼, 어, 승 쪽에 일 점 팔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저도, 어, 홈승 한번, 어, 주력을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언오버 경기는 예, 언더 쪽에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승패 언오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매 내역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 적중 내역 한번 말씀드릴게요. 롯데 에스에스지 경기, 이거는 제가 예상 안 했던 경기인데, 음, 어저께 점수가 좀 많이 났죠. 그래서 오늘 뭐 나균안 또 더모디, 아, 모리만두 선수인데, 음, 나균안 선수가 뭐 역투를 하고 있지만, 어, 한 번쯤 풀어줄 때가 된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모리만두도 최근에 점수를 좀 주면서 지금, 어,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기아 키움 경기는 언더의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기아 키움 경기는 언더, 그 다음에 하나 케이티, 음, 예상했던 그대로, 음, 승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서울이랜드 충남 경기는 예, 무승부 쪽에 한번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점 삼 배짜리 이렇게 구매를 한번 해봤고요. 자, 또 하나는 축구만 제가 네 경기 한번, 어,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전북 성남 경기, 뭐 전북의 어저, 어, 최근에 그런 오 대 영 승리가 있었기 때문에, 어, 좀 승리가 유력해 보이고, 어, 거기다가 좀 핸승을 가고 싶은데 어, 또 이게 한번 뒤통수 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냥 승만 한번 가봤습니다. 그 다음에 안산대 전남 경기는 예, 무승부, 어, 그 다음에 어, 나고야 가와사키 예, 패, 그 다음에 우라와 세레소오사카 승. 뭐 나고야 가와사키는 상대 전적이 가와사키가 좀 유력하고요. 어, 많이 좀 승리를 했고, 또 우라와의 최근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한번 어, 네폴도 한번 가봤습니다. 그래서 두 경기 어, 칠천 원씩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음, 어, 구매 내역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자, 오늘도 좀 많이들 참조하셔가지고요. 음, 또 좋은 결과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하고요. 음, 내일 어, 또 어, 적중이 있는 그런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